좋아, 다 왔어. 오랜만이네. 예전엔 주말마다 왔는데 오래됐어.
그래, 그 뒤로 좀 변했어?
이런 곳은 절대 안 변하지.
여기 무슨 마을이 있네요? 아, 여기 아니구나. 집. 여긴가? 어, 얘 나오는 거 보니까 여기 맞네.
존나 좋은 동네네. 음.
음, 따라왔잖아. 내가 먼저 가? 여기야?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리버.
어, 있네.
나한테 볼 일 있거나 랜디 소식이 있겠지? 아니면 올 일 없을 테니까. 나한테 볼 일 있거나 랜디 소식이 있겠지? 아니면 올 일 없을 테니까.
스컬? 아, 해골. 해골 장식품. <laughs> 어쩌다 이런 방게임이. 블러디 바우트 세븐 리뷰. 뭔가 좀 자조적인 그런 내용인 것 같네요. 그러니까 여기 뭐야, 그 레드, 레드 알씨피디 내부에서도 그러니까 이제 그 뭐라 해야 돼?
조스, 브이야.
그 경영진들의 그 횡포나 이런 것 때문에, 예, 불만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비, 랜디 때문에 왔어?
이게 뭐야? 복싱 글러브?
조스.
야, 이걸 어떻게 말해야 하지? 랜디가 납치됐어.
실종됐다고.
납치라고. 살아는 있지, 그치? 리버, 말 좀 해봐!
경찰이 범인은 잡았는데 총에 맞아서 혼수 상태야.
그럼 랜디는 어딨어?
웬 그게 문제지. 어디 있는지 모른다는 거.
찾고 있어, 조스.
여기서?
지금은 싸울 때가 아니잖아.
내 아들이잖아. 넌 뭔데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야.
조스.
저게 랜디의 물건을 보고 싶어.
왜?
단서를 찾는 거야. 믿어줘, 조스.
망가뜨리지만 마. 누가 자기 것 만지는 거 싫어하거든.
가자, 브이.
벌써 벌써 거의 다 봤는데?
애들은 밖에서 놀고 있어. 밥 먹으러 오라고 해줘.
아, 운동했었네. 그래도 건강 상태 좋은가 보다.
아이 셋을 키우려면 쉽지 않을 텐데.
남편이 있을 때도 별 차이 없었어. 집에 안 올 때가 더 좋았지. 한 달 정도만 남편이 다른 데로 가버렸으면 좋겠다고 생각한 적도 있었어.
그랬구만.
그 정도로?
바이크랑 고속도로가 세상의 전부인 사람이었어. 그런데 집에 오면 한 번은 이 사람이 도리안을 시내에 데리고 갔어.
노마드인가?
처리할 일이 있다고 아들이랑 둘이. 근데 밤에 완전히 취해서 들어온 거야. 내가 경찰을 불렀다고 소리 지르면서.
정말?
도리안을 찾으려고 술집으로 오빠가 갔었거든.
그럼 남편이 없어졌을 때 한시름 났겠네?
몇 주 동안 밤마다 울었어. 남편이 죽은 거잖아. 애들 아빠가 말이야.
아, 미안.
랜디는 변했어. 방문을 걸어 잠갔지. 나머지 둘은 아직 커가는 중이었고. 남편이 있으나 없으나 힘든 건 마찬가지야. 별 도움이 안 됐어.
어떻게 죽었어?
알데칼도 말로는 명예롭게 죽었대. 무슨 개소리인지 모르겠지만. 남편 시체도 보여줬어. 얼굴이 없어졌더라고. 그런 죽음의 명예가 어딨어?
그래? 뭐 애들을, 애들이 위험에 빠져서 그걸 구해주려고 그러다 죽었나?
그래, 음. 다른 얘기하자. 힘내, 조스. 아이 셋을 키우려면 쉽지 않을 텐데.
그 아까, 아까 했던 대화잖아.
남편이 있을 때도 집에 안 올 때가 더 한 달 정도만.
왜 뺑뺑이 도냐, 씨. 다른 얘기하자라는 선택지가 있었으면은 뭔가 다른 이슈도 있어야지. 난 거의 다 둘러봤어.
무슨 생각해?
조스도 알아서 다행이라고.
저기 그 트레일러야. 샅샅이 찾아보자고.
어떤 거?
리버 삼촌!
이거? 어, 저, 뭐, 뭐야?
모니크, 도리안, 안녕.
어, 애들이네?
삼촌 파트너야?
그냥 친구야.
여자인가? 뭐야, 하나 동양애고
자고 갈 거예요?
하나는 히스패닉 같은데?
글쎄다. 엄마가 저녁 먹으라던데.
뭐야, 형제 맞아? <laughs> 이게 트레일러냐? 이거 트레일러 아니잖아, 이거는. 어, 음악 좋아했구나. 턴테이블이 있네?
예전에 쓰던 거야. 내가 새 걸 샀더니 랜디가 차지했지.
<laughs>
지옥 같은 게 딱 내 옛날 꼴이네.
좀 뒤져봐. 난 쓰레기를 뒤질게.
뭐야? <laughs> 쓰레기를 뭘. 쓰레기 안에 뭐 있나? 이거 받고. 방해. 방해 아니네? 샤드. 리베리움, 알베트리움, 리뷰. 무슨 음악이나 앨범 리뷰인 것 같아요. 뭐야, 약이 있는데?
마약?
아, 그건 일단 두자.
그래, 사회 탓이겠지.
<laughs> 약을 하고 있었고.
Tainted Over, Overload? Shard도 하나 있네요. 티비가 왜 이쪽에 달려있어? 침대가 여기 있는데, 어, 뭐, 씨, 아주 잘못 달리지는 않았다. 여기 달리는 게 더 나을 뻔했다. 근데 정상적인 이쪽에, 이쪽에 달리는 게 맞지. 아니, 캐비닛 말고. 사랑하는 어머, 어머니의 죽음? 네, 그렇고요. 열어보도록 하죠.
아, 잠겼어. 열쇠는? 몰라.
열렸잖아. 이거, 이, 이거 얘기하는 거야? 열쇠 찾아야 되는 거야? 음, 이 포스터 떼면 뒤에 있겠구만.
Tainted Overlord?
팬이거든.
친했나 봐?
생일마다 선물로 앨범을 줬거든.
그래? 열쇠가 여기 들추면 뭐 있다던가 뭐 그런 거 아니었냐? 자, 여기, 여기 볼게요. 컴퓨터.
비싼 거 아니야? 랜디가 돈이 많았나?
많겠냐?
자, 비싼 물건을 갖고 있다는 건 뭔가 안 좋은 짓을 했다는 의미도 되겠죠?
랜디가 이런 장비를 어떻게 구했을까? 이렇게 비싼 걸. 암호가 걸려있어. 누가 알 것 같지도 않고. 뚫을 수 있겠어?
해킹 해버리면 되지. 어? 아, 구야? 씨. 야. <laughs>
모르겠네. 미안.
젠장. 때려 맞춰야지 뭐. 뭘 썼을까?
야, 해킹 열어줘. 나 할 줄 안다고. <laughs>
얜 누구야?
전 여친, 나탈리.
전 여친 사진이지? 나탈리?
그건 아닌 것 같아.
뭐야, 나탈리라며.
종이에 크레용으로 그렸다고?
가자. 가자고.
뭐 갑자기 <laughs> 투정이야? 갑자기 투정이야 왜? 야, 컴퓨터 가져가자. 거기 뭐 있을지 모르잖아.
호호, 리버룸 알비트리움이네. 어둡지.
소리는 좀 손봐야겠지만 그래도 꽤 공을 들이긴 했네.
꺼. 아, 열쇠 어딨지? 약은 집에서. 여기 있네.
이거 열쇠 같은데 낡았어.
야, 리버야.
이건 우리가 찾는 게 아니고.
너 여기서 뭐 계속 찾았잖아. 왜 이걸 못 찾니?
비랜디가 별명인가?
맞아.
자, 저기 열면은 비밀번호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알데칼도 재킷?
유품이야. 랜디 아빠 거였지.
음, 일단 열자.
야, 브이.
무슨 게임인가? 주문 번호가 있어. 별명으로 해봐. 비랜디.
그거 아니야.
다 해보면 되겠지.
혹시 알데칼도? 아빠 재킷 말이야.
음, 네, 틀렸어.
이 노래 제목은 어때? 리브름 알비트리움.
이거일 것 같다.
됐어! 너도 좀 찾아봐.
자, 일단 메시지부터. 미안?
저런 차에서 해리스를 잡았댔어.
막힌 거리? 젠장 리버! 나 전화 기억나.
응?
그놈 오래된 학교 근처에 살지.
뭔 소리야? 그날이 기억난다니?
이 새끼 공감 능력 오지는데?
이거 뭐 파킨슨 병 얘기하는 것 같은데?
랜디가 어떤 애인지 알고는 선물로 게임을 보냈겠지.
음, 그렇게 해서 접근했구나.
그 아까 서랍에 있던 거?
그래. 주문 번호를 보니 배드랜드에서 보낸 거야.
이 개자식이 랜디를 꼬신 거야.
어, 그래. 마약 중독시켰구나. 아무튼 이 뽕쟁이들은 안 된다니까. 이런 식으로 접근해서 사람을 쓰레기를 만들어.
리버, 이거 내가 제대로 본 거 맞지?
이건 말도 안 돼. 대체 왜 저런 거지?
만나서 같이 뭘 하기로 했나 본데 랜디가 무슨 놀이공원 가기로 한 애처럼 신나 보이잖아.
그러게.
씨발, 저 변태 새끼가 랜디를 제대로 홀렸는데.
혐짤?
랜디는 나탈리를 진심으로 믿고 있었겠지.
링크가 걸렸는데 볼까?
링크 어딨어? 링크가 어딨어? 없는데? 파일. 앱채트 비디오?
뭔가 존나게 기분 나쁜 만화네. 소름 끼칠 정도야.
뭐야? 된 거 아니야? 이거 링크를 봐야 되나 본데? 링크가 어떤 거야? 나가지지 않아. 어? 됐나? 뭔가 정보를 더 찾아야 되는 것 같은데? 다 봤는데? 링크 뭐 없잖아. 빨간색 사진이 어딨어? 아 정말 씨.
네트워크에 있는 거야? 아, 진짜, 씨.
무슨 링크 같은데. 랜디가 말한 게 이건가?
눌러보자.
아, 왜 이렇게 설명이 부족하니. 아, 진짜, 씨. 누가, 누구나 링크를 클릭해보자 그러면 메시지 안에 있는 클릭, 그 링크가 있을 거라고 생각할 거 아니야. 누가 이걸 여기 네트워크 탭에 들어가서, 씨. 아유, 진짜로, 씨. 차라리 그냥, 어? 그 페이지를 찾아보자, 이러든가. 일단 사람을 마약을 중독시킨다, 시키게 만든 다음에 그걸 빌미로, 어, 이런데 들어오게 만드는 거구나. 그래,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여기에 연락한 거지. 자, 이 빨간 사람을 눌러보라고 했죠? 예. 아니, 잠깐만, 씨. 네. 뭐가 나왔네요?
앤서니 해리스가 만든 숨겨진 페이지.
진짜 토할 것 같아.
이게 뭔데 토할 것 같다는 거야?
씨발, 리버 좆됐는데? 그 새끼 문제 있는 애들을 쫓았어. 랜디 같은 애들을 노린 모양이야.
이건 내 잘못이야. 내가 더 신경을 써야 했는데. 얘기도 더 들어주고.
또 왜 그래? 이게 왜 네 잘못이야?
잠깐만. 여기서 또 숨겨진,
여기 파일이 있었어.
어,
삭제된 것 같지만 이름은 찾았어.
그 이름 말이야.
에체트 비디오.
랜디 컴퓨터에서 본 비디오 파일 제목 중에 있던 것 같은데.
아까 봤잖아. 무슨 뭐 소 이렇게 나온 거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잖아.
잠깐, 봐. 이 만화 제목이랑 해리스의 페이지에서 빠진 파일이랑 같아.
이게 야웬한테 필요한 거였어. 우리가 찾았다고.
랜디가 다운로드했나 봐.
그래. 근데 모르겠어, 브이? 이걸로 해리스의 머릿속을 볼 수 있을 거야.
그럼 좋겠지.
너 넷러너 마법 같은 거 잘하잖아. 뭐 좀 알아낼 수 없어?
아이씨. <laughs>
그런 마법은 몰라.
알았어. 다른 방법을 찾아보자.
리버, 저 만화가 우리가 찾던 걸 수도 있어. 해리스가 꿈을 꾸게 하려면 뭔가 필요하다고 했잖아.
그래.
야웬한테 보내.
좋아. 지금 보낼게. 됐어. 내일 아침까지 알려준대. 그리고 나 존나 개새끼래.
왜?
또 됐다. 가자. 뭐 좀 먹자고.
자, 이렇게 임무 업데이트 됐습니다. 어, 이것도 좀 이렇게 길어질 것 같은데요. 네, 한번 끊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기 괜히 조스가 걱정할 말은 하지 말자고.
네.
단서도 찾았고 내일이면 알 수 있어. 그럼 됐잖아.
네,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아직 구독과 네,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담의 서브컬쳐 연구소였습니다.